여러분, 난독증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공부하는 시간이 많은데도 성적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학생들은 난독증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난독증이 있는 학생의 경우 단어를 마구 건너뛰는 것은 물론 줄 순서도 뒤죽박죽이고 다른 사람의 말을 제대로 못 알아듣거나 단추를 잠그지 못하는 등 행동의 어눌함까지 포함합니다. 조사 대상의 10%가 난독증을 갖고 있지만 학교나 학부모는 전혀 모르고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습 부진의 80%가 읽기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초등생의 5에서 20%는 난독증으로 한 반에 2명에서 6명까지 난독증 고위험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난독증은 글을 제대로 읽지 못하는 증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글을 배우는 과정에서부터 문제가 있는 경우를 음운성 난독증이라고 합니다만 우리가 잘 모르는 난독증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또래 수준만큼 유창하게 읽지 못하거나 읽고도 이해를 못하는 유창성 난독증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책 읽기를 싫어하거나 읽는 속도가 느리거나 읽고도 이해를 잘 못하거나 열심히 공부하는데도 불구하고 성적이 오르지 않으면 유창성 난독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것은 현재 우리 아이들이 수능에서 접하게 될 장장 16페이지 3만 자가 넘는 국어 시험지입니다. 적게는 800자부터 많게는 2000자까지 처음 보는 지문을 80분 내에 읽고 이해해야 시험을 치를 준비가 됩니다. 읽고 이해하는 속도가 느리다면 국어뿐만이 아니라 전 과목에서 영향을 받게 되죠. 난독증은 일반적인 문해교육으로는 개선이 쉽지 않습니다. 난독증의 원인은 학습 환경이 좋지 않아서가 아니라 언어를 담당하는 두뇌의 회로가 약해서 나타나는 신경학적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신경학적 원인을 개선하지 않고 계속해서 읽기 지도를 하게 되면 읽을 수는 있으나 내용 이해력이 떨어지는 유창성 난독증으로 발전하게 되죠. 초등 시절에는 글을 배우기 어려운 음운성 난독증 아동들만 관심의 대상이 됩니다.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글을 읽을 줄 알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는 유창성 난독증입니다. 이들은 결국 학습량과 난이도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초등 고학년과 중학교에서 갑작스럽게 학습에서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 학습 부진으로 게으르거나 공부를 싫어하는 학생으로 낙인이 찍히게 되고 자존감에 손상을 입게 됩니다. 힘이 있는 학생은 학교 폭력의 가해자가 되기도 하고 힘이 없는 학생은 왕따가 되기도 하며 일부는 우울증과 게임 중독이 되기도 하죠.
난독증은 성인이 되어도 저절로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사회적 문제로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난독증으로 인해 읽기 유창성이 부족한 경우 또래보다 훨씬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므로 시간이 지날수록 그 격차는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누적 학습의 격차가 더 벌어지기 전에 조기에 개입하는 것이 난독증 개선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따라서 읽는 속도가 또래보다 느리거나 책 읽기를 회피하거나 읽고도 이해력이 떨어지거나 철자법에 오류가 많거나 노력한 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거나 학습 활동에 참여하지 않거나 수업 중 무기력하거나 배우려는 의지가 보이지 않는 경우 등 조금이라도 난독증이 의심이 되는 증상이 있으면 망설이지 말고 난독증 전문가에게 심층 진단을 받아보아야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말합니다. 난독증은 병이 아닙니다. 난독증은 적절한 도움을 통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